다 알고 먹었던 걸로 아는데. <laughs>
나 갑자기 디스코드가 안 들려. 뭐지? 여보세요?
양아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들렸나요? 아, 죄송합니다.
노빠꾸네.
들린지 몰랐어요. 아, 너무 힘들다.
루키!
아, 뭐야. 언니.
안녕.
누리짱 hi.
안녕하세요.
Hi hi.
두 분 여기서 처음 인사하시죠? 거의 초면 아니야, 방송에서는? 서로 인사해.
안녕하세요, 누리님. 저 쁘허예요.
반갑습니다.
네.
아, 아지님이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지님 지금 130만 유튜버랑 100만 유튜버가 앞에 계시는데 지금 이렇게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아니, 럭키님. 10만 유튜버가 지금, 어?
어허!
말대꾸?
아직 잘하고 있어요!
샌박 막내가 말대꾸?
아, 맞네. 여기 쌤방 모임이네, 생각해보니까.
엉망 모임.
그러면 제가 쌤박 대선배인가요?
아이고, 先輩!
맞네.
아이고, 어허.
<laughs> 아니, 저 자식 저거 사회생활 하는 거 봐라.
센박 20기 앵얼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큰일 났어요.
아,
지금 사람이 3명으로 늘어났더니 고누리님이 고장이 났어요.
네. 고누리님이 할 말 있대요.
얘들아, 누리가 할 말 있대. 너무 궁금해.
진짜 재밌는 말 해주겠지?
130만 유튜버는 다르겠지?
오늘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파워워시 시뮬레이터를 해볼 건데 사실 청소
응.
이게 못겠다.
게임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서로 친하진 않잖아요. 누리님, 양아지님이랑 친합니까?
네. 친하죠?
약간 3초 늦었는데?
친하지?
양아지님은 혹시 누리님이랑 친하시나요?
아니요?
그래서 오늘 친해지길 바래 2탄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 약간 규칙 정할까요?
무슨 규칙?
반모 이런 거.
아, 절대 안 돼.
누리장이 싫대요.
근데 어쩔 수 없어. 130만이 말하는 거면 들어야지.
아, 맞지. 40만 딸이는 조용히 하겠습니다. 예.
15만 딸이는 아무 말도 못해.
어쩔 수 없.
반모하자.
<laughs>
이거 근데 초대를 누가 할까요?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멀티를 안 해봐가지고.
멀티를 왜 안 해보신 거죠, 양아지님?
친구가 없어서요.
아, 무슨 소리예요, 양아지님. 오늘 쁘허님도 계시고 누리님도 계시잖아요. 친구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처음 해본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오늘 진행할 컨텐츠 서로 이제 반모 모드로 하면서 얘기 꼭 하는 겁니다.
아, 청소하면 돼요?
어?
벌써 요를.
아니, 이건 근데 시청자분들한테 청소하면 돼요?
<laughs>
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어허.
오, 쉣.
김럭키 씻겨주기.
나를 왜 씻겨? 저기요, 아줌마. 나를 씻긴다뇨. 쁘허 언니 일로 와봐. 누리 있는데 누리?
누리쿤.
씻겨주자.
씻겨주자. 아유, 좀 씻고 다니지.
아니, 이거 어딜 봐서 나야!
더러워. <laughs> 명절 때만 씻지 말고 좀 씻자.
아니, 말이 되는 소리.
깨끗해진다, 깨끗해진다.
자, 오늘 새로 들어온 누리님이라고 합니다.
응.
얼지님. 이 신참분 좀 도와주세요.
청소할 준비가 됐는지 모르겠네. 자, 청소를 할 때는 이렇게 보고, 자, 더러운 것을 옆에다.
야!
아, 더러운 거를.
야, 이 자식아!
이렇게, 아.
야, 나쁜 놈아! 내가 왜 더러운 거야!
자, 물로 헹궈주면 좋다.
아, 인성이 아주 쓰레기구만.
일로 붙어서 좀 해요.
우리 친해져야지.
청소.
그래, 세 명이서 좀 얘기 좀 해봐. 어떻게 한 명도 말을 안 해!
놀랍게도
<laughs>
<laughs> 무슨 얘기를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걸.
무슨 얘기하지? 한번 도움 좀,
아니야, 도움보다는 일단 내가 빠지고 세 명이서 한번 얘기해봐.
세 명이서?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아, 잘 지내지?
다들 잘 지내지?
아니, 언니 오늘 처음 봤는데 뭘 잘 지내지야. <laughs>
신난다.
너무 재밌다, 청소하는 거.
아니, 청소만 하라고 데려온 거 아니란 말이야.
아, 열심히 닦아야지.
열심히 해야지.
미치겠다. 여러분들 뭐 하는 게임 같은 거 있습니까?
원신, 원신!
어, 원신.
원심.
<laughs>
다 원신 유저잖아.
아, 맞아.
저 버리겠어.
나 원신하면서 그 소리 들었어.
응. 뭐?
나 종류 없다고 종업진 소리 들었어.
어? 종업진이다.
<laughs>
<laughs> 괜찮아. 우리도 없어.
종업진이다!
어. 근데 아지야, 나는 아지가 그 케이크 먹었을 때 다 알고 먹었던 걸로 아는데 <laughs> 다 알고 먹었던 거 아니었어?
응. 뭐를 해? 나 갑자기 디스코드가 안 들려. 뭐지? 여보세요?
양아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들렸나요? 아, 죄송합니다.
노빠꾸네.
들린지 몰랐어요.
아지야, 그러면 내 말은 못 들었다는 얘기야?
갑자기 신호가 돌아오네. 나도 모르게.
아, 잠깐만. 난 이거 다른 사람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 마인크래프트에서 케이크가 있었는데 그 케이크가 자이언이 먹으라고 냅둔 케이크였거든요. 근데 그걸 양아지가 냅둔 먹어버린 겁니다. 얼만큼 먹었죠? 3분의 몇 먹었습니까?
저 한 3분의 2, 1이요.
뻥치지 마십시오! 3분의 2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법정 공방을 이거 좀 해야 되지 않나. 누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되지 않을까.
야, 괜찮아.
제 인생 살아야겠네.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갔어?
럭키 어딨어?
야, 나 바닥에. 왜 어떻게 다들 올라갔지?
럭키 힘내. 올라올 수 있어.
아니야, 그냥 그 세 명이서 옹기종기 거기 청소 좀 해봐.
아.
어.
꿀 빨라 한다.
뭘 꼴 빨아. 나 청소하는데. <laughs> 양아지님 왜 떨떠름하게 반응하시죠?
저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감사하세요.
<laughs> 아지 뭐야, 귀여워.
어우, 그래도 깨끗해졌다. 오, 주변 봐봐.
어휴, 아우, 하나 남았는데, 한 층.
와.
아니야, 여러분 이거 보시면 ESC 누르시면요, 그 얼마나 했는지가 나와요. 진행도가. 청소 완료가 지금 3개밖에 없어.
에? 말이 돼?
자, 하시면 됩니다.
왜 탈출도 안 되네?
수 있어.
자, 다 끝낼 때까지는 못 나갑니다.
사이버 노동.
그러면 원신 빼고는 뭐 해? 다른 게임이나 평소에?
얘들아 혹시 폴가이즈라고 아니?
아, 냄새.
어, 알아.
아, 냄새?
너무해.
그게 뭐지?
재밌는 거야.
폴가이 전에 해봤는데, 진짜 재밌더라고.
응. 그치.
<laughs> 재밌더라고.
야, 역시 게임 보는 눈이 있구나. 자.
누가 총 들고 협박해요.
<laughs> 아지야 뭐해?
아, 나 청소 중.
거짓말 치지 마.
아, 나 청소하고 있어.
너 안 쓰고 있었잖아, 물줄기. 여기 깨끗하잖아.
아, 깨끗해져라.
임자 만났네.
아지 보니까 왜 이렇게 괴롭히고
아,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싶지?
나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었어.
아니야, 그만큼 아지랑 친해지고 싶다는 뜻이야, 아지야.
맞지?
난 양아지 보면 패고 싶은데.
<gasps> 양호해요.
<laughs>
그건 마렵네.
약간 찐자매 느낌인 건가?
아, 근데 양아지가 진짜 친동생이면 진짜 개극혐일 것 같긴 한데.
좋은 거죠?
뭐가 좋아요?
와, 진짜 이런 여동생이 어딨어.
그냥 양노을 씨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laughs> 그게 누구죠?
<laughs> 아, 나이스!
위쪽 수분교탕.
나이스!
와, 엄청 깨끗해졌다, 우리. 해보실래요? 아니면 뭐 여기까지 심하게 하실래요?
심하이고 심하.
시시마이?
나는 한 번 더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양아지.
아니야, 한 번 더 고.
아, 너무 좋지. 아, 너무
누리코는?
딱 그러면 outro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거다.
<laughs>
좋은 생각이야.
나도 하다가.
예.
아무튼 럭키랑 누리랑 그리고 아지랑 해가지고 4명이서 청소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와, 프로다 프로.